이야, 역시 진짜 아, 지오디 노래는 언제나 들어도 좋아.
네.
뭔가 뒤에서 괜히 막 어우 설레 올라가서 막 하고 싶고
아, 이거 제가 그 준이 형이 오는 줄 알았으면
아 괜찮아 나 어차피 했으면 망쳤을 거야.
네. 어, 어쨌든 저희가 좀 어, 시간이 많이 예.
그렇지 너무 많이 해갖고 호이데이인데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사람들이 이제 실증내.
네. 호이데이인데, 네. 네네. 음.
아니야, 너 제 가족 날이에요. 예,
네.
아 근데 가족 날이라도 그렇지 딱 너만 딱 있었을 때 뭔지 알지?
예.
딱 그 뭔가 호이.
음. 저, 저희가 이제
어 없어졌네.
저 없어졌어요, 없어졌어요.
네. 이제 여러분은 어, 호영이를 다 가지십시오. 네. 저희는 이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호영이 다 주기 전에 난 호영이랑 우리 같이 하나 사진 찍자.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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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네네.
우리 어, 이, 이렇게 이, 아, 나 요즘 왜 이렇게 더듬지?
일단 난 나는 너랑 하나 찍.
음. 나이 들어서 그래요.
너랑
뒤로도 뒤로도 뒤로도.
근데 이렇게 뒤로 하면은 우리 얼굴이 무슨 귀신처럼 나오네. 안 나와.
이렇게 이렇게 찍으면 안 돼? 위에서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가장자리 사람들이 안 나. 하나 더. 어 이렇게 하나 더.
환상이 보일 뻔했는데.
근데 누가 우리 나와요 했을 때 안 나왔어 보통.
아 그래? 그러면 각도를 2층 나와 2층.
그렇게 하지 마 조명.
그러니까 조명을 꺼주셔야 돼. 어, 오, 오케이 오케이. 다 나와 다 나와.
어, 어.
오케이.
아, 네네네네.
어, 다 나와 다 나와. 오.
아니, 뭐,
아 또 사진 찍는다 또 이러고 뭐 하고 있었어요?
그럼.
안 나와. 어차피 이런 거는 뭔지 알지?
해야지.
이런 거.
아 이게 요즘은 이렇게 확대 딱 하면 나오더라고 확대를
네.
아니 근데 눈이 한 세 개씩 보이고 그래.
이렇게.
오케이, 괜찮아. 야, 아, 이따가 또 찍을 거 아니에요? 이따가 또 찍을 거죠?
그렇지 이따가 너희들
어, 그럼요, 그럼요.
예, 예.
이거는 그냥 나만 가지라고.
이거는, 이거는 뭐, 예. 자, 어, 이제 생일이니까 가야 되니까 마지막 한마디.
당연하죠, 당연하죠.
네.
뭘 무대에서 한마디 해야 되나?
아니요, 아니요, 이따 톡을 하세요, 그러면. 네.
아,
<laughs> 네, 어, 생일 정말 진심으로 축하하고, 네. 자, 이제 저희가 좀 시간을 많이 썼으니까 이제, 어, 호영이는 여러분 것입니다. 네. 저희는 어, 이만 가고요.
호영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오늘 호영이 생일 파티 네, 와주셔서 감사하고 어, 앞으로 어, 오늘 호영이랑 정말 좋은 추억 더 많이 많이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Thank
갈게요.
너무 고마워.
Happy birthday.
네.
Thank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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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네, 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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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와, fucking 40야.
네네. 네네. 야.
Crazy. 와, 미쳤어. 아, 진짜 여러분들이 호영이를 어, 진짜 어, 가야 되지?
어. 네네네, 가야 돼요. 어, 환상의 골반. 네. 네.
Have fun.
안녕.
Have fun.
어, 생일 축하해.
you.
안녕.
고마워요. 왜 이렇게 진이 빠질까요? 어, 너무 좋은데 진은 빠져. 네, 아무튼 아, 어 진짜 몰랐어요. 준형이 올 줄 몰랐는데 역시나 어, 폭풍이 왔다 갔네요.